당뇨는 당연히 1위, 건강한 식습관 1위, 그리고 따라하기도 쉬운 걸로도 1위입니다. 종합평가 4.2점으로 최고의 다이어트로 선정이 되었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정세운 약사입니다. 오랜만에 다이어트 주제로 들고 왔는데요. 저탄고지, 키토제닉 이런 거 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계시죠. 근데 이런 거에 관련된 흥미로운 조사 결과가 있어서 오늘 들고 와봤습니다. 키토제닉이 최악의 다이어트라 그러면은 대체 1위는 무엇일까요? 자, 다이어트는 우리나라에서는 체중을 감소하기 위해 하는 모든 행동을 다이어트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보통 넓은 의미로 사용이 돼서 식단뿐만이 아니라 운동 뭐 이런 행동들까지 모두 다이어트에 포함을 시키는데요. 사전적인 의미로는 다이어트는 식이요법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체중 감량이 아니더라도 내가 어떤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특별히 설계된 식단을 먹는 것, 이런 것을 일반적으로 원래 사전적으로는 다이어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이어트에 대해서 US News World Report라는 그런 여론조사 랭킹 전문 그런 매거진이 있는데요. 여기서 총 35가지 종류의 세계적으로 유명한 다이어트들을 매년 순위를 매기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뭐 다이어트 전문가뿐만 아니라 비만, 당뇨, 뭐 고혈압, 그리고 영양학 이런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적으로 반영을 해서 1위부터 35위까지 나열을 하는 건데요. 평가 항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뭐 단기간에 체중이 얼마나 감소하는지, 장기간으로는 어떤지, 당뇨, 그리고 심장 건강, 그리고 실천 난이도가 너무 어렵진 않은지, 그리고 영양학적 완성도는 어떤지, 마지막으로 건강의 위험성은 없는지, 이렇게 7가지 항목에 대해서 점수를 매기고요. 그리고 7가지 항목 점수를 바탕으로 총 9가지 항목에 대해서 각각 순위를 매깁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다이어트는 총 35가지 중에서 2가지에 대해서 좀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35가지 다이어트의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원문 링크를 영상 설명에 기재를 해놨습니다. 고정 댓글로도 남겨놓을 테니까요. 영어가 안 되더라도 자동 번역 돌리셔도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어요. 자, 키토제닉의 굴욕. 키토제닉이란 저탄고지 식단의 한 종류죠. 지방과 단백질과 탄수화물의 비율을 대략 70%, 20%, 10%이 정도로 해서 지방의 칼로리 섭취 비율을 상당히 높인 그런 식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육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선호하시는 그런 식단이죠. 하지만 먹을 수 있는 탄수화물이나 지방의 종류 제약이 좀 있어요. 그렇게 쉽지만은 또 않은 그런 식단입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케토 다이어트가 전체 35가지 다이어트 중에 34위를 차지했습니다. 케토 다이어트는 다양한 항목에서 상당히 낮은 점수를 받았어요. 그나마 빠르게 체중을 감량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3위를 차지했어요. 상당히 높은 순위의 랭크가 됐지만 나머지는 전체적으로는 34위, 그리고 심장 건강에서 31위, 당뇨 24위, 좀 건강한 식습관 면에서는 꼴찌를 차지했고요. 그렇게 쉽지만은 않은 다이어트라는 것도 조사 결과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종합점수 총점 5점에 2.0점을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키토제닉을 하지 말라는 이야기일까요? 영양학적으로 좀 완전하지 못하고 따라하기 힘들다, 이런 면에서 1.4점이라는 낮은 점수들을 받았고, 안전성과 심장 건강도 2점으로 낮은 점수, 단기 체중 감소나 당뇨 쪽으로도 그렇게 높은 점수는 아닌데요. 단기 체중 감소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높은 점수를 받았죠. 전반적으로 점수가 낮은 건 맞아요. 그런데 전체적으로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당뇨나 심장 건강에 유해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다른 식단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검증이 좀 덜 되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좀 보수적으로 평가를 한 거죠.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신장, 간 기능, 뭐 심장 기능, 혹은 혈관, 뭐 이런 쪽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좀 주의를 하라는 그런 조언들을 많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키토제닉 전문가들조차도 신장이나 간이나 이런 거에 데미지가 많은 그런 식단 아니냐, 이런 질문을 받으면, 아, 그런 장기들에 정말 심각한 문제가 있는 분들이 아니면 그냥 아무 걱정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라고 대답하곤 해요. 바꿔 말하면, 그런데 문제가 있는 분들이 마음껏 적용하기에는 좀 부담이 있는 식단이라는 거죠. 자, 실제로 좀 이런 연구 결과들도 있습니다. 지금 제가 가지고 온 이 두 문헌 모두 당뇨나 심혈관 건강에 키토제닉이 긍정적인 효과를 보였다, 이런 내용들을 담고 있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좀 더 연구가 진행되고 적용 사례들이 늘고 하다 보면은 그 평가가 또 많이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지금 시점에서는 좀 신경 쓸 게 많은 그런 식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1위를 한 식단은 무엇일까요? 바로 지중해식 식단입니다. 지중해식 식단은 대체 무엇일까요? 자, 지중해에 있는 유럽 국가들, 대표적으로 이탈리아, 그리스, 프랑스라든가 스페인이라든가 이런 국가들이 있겠죠. 자, 이 국가들마다도 서로서로 식단이 다르고 약간씩은 차이점이 있지만 대체적으로 비슷한 공통점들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공통점을 적용을 했을 때 상당히 건강한 식단이 나오더라는 겁니다. 저포화지방 고식이섬유가 특징이에요. 참고로 키토제닉 같은 경우에 포화지방도 MCT 오일이지만 많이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일, 야채, 곡물, 견과류 위주의 식단입니다. 그리고 지방은 주로 올리브오일 하루 섭취량의 40%가량으로 먹도록 되어 있고요. 키토제닉 같은 경우에는 과일이나 곡물 같은 거 거의 안 먹죠. 탄수화물을 워낙 제한을 하다 보니까요. 자, 생선, 조류나 달걀을 매일 먹고 약간의 치즈 요거트도 곁들여서 먹습니다. 그리고 붉은색 육류는 가끔 먹도록 되어 있고요. 특장점은 무엇일까요? 키토제닉과 다르게 정상인과 질환이 있는 사람 모두에게 두루 추천이 되는 식단입니다. 특별히 지중해식 식단을 하면 안 된다, 이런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 더해서 당뇨, 비만, 심혈관계 건강 이런 쪽으로 해서 실제적으로 수치를 떨어뜨리고 증상을 개선하고 이런 연구 결과들이 풍부하게 존재를 한다는 겁니다. 평가 결과를 보면 전반적으로 1위, 그리고 베스트 식물 기반 다이어트, 심장 건강에서도 2위를 차지했고요. 당뇨는 당연히 1위, 건강한 식습관 1위, 그리고 따라하기도 쉬운 걸로도 1위입니다. 종합평가 4.2점으로 최고의 다이어트로 선정이 되었죠.
자, 참고적으로 아시안 다이어트가 있길래 잠깐 소개를 드려볼게요. 분명히 말씀드릴 거는 Traditional Asian Diet입니다. 그러니까 전통적인 아시아인들의 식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보시면 좀 와닿지 않을 겁니다. 과일, 야채, 통곡물, 콩류를 주식으로 하면서 어류와 갑각류를 적당히 곁들여 먹는 그런 식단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고요. 유제품, 조류, 달걀은 비중이 크지 않다고 해요. 전 달걀 매일 먹는데 붉은 고기는 드물게 먹는다고 합니다. 우리 한국인들 삼겹살 대환장 파티인데 영양학적으로는 아주 좋지만 체중 감량에는 그렇게까지 효과가 있진 않은 다이어트로 평가를 받았습니다. 종합 14위에 랭크가 되어 있어요. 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키토제닉은 가장 낮은 수준의 다이어트로 평가가 되었어요. 하지만 순위가 낮다고 해서 이걸 하면 안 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약간의 제약사항 때문에 좀 더 검증되고 좀 더 보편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다이어트의 순위가 밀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1위는 지중해식 식단이 1위를 차지했습니다. 빠른 체중 감소 외에는 모든 측면에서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었어요. 자, 예전에 one food 다이어트라고 한창 유행하던 시절도 있었고 지금도 one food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런 극단적인 다이어트는 그 누구도 추천하지 않는다는 거 알고 계시죠? 좀 더 검증되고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하고 그리고 체계적인 평가가 이루어진 바 있는 식단들 찾아보면 많이 찾으실 수 있고요. 그 중에서도 특히 지중해식 식단은 모든 사람들에게 추천되는 식단이라는 거 오늘 확인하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했거나 흥미로웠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많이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정세운 약사에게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가요? 유튜브 댓글을 통해서도 문의를 하실 수 있고 제가 가능한 선에서 답변을 드리고 있지만 공개 댓글만 가능한 곳이다 보니 아무래도 상담에 한계가 있습니다. 영상 설명에 있는 다양한 경로들을 이용해서 문의가 가능합니다. 지금 영상 정보를 클릭해 보세요. 감사합니다.